여러분들 셀트리온 제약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거래대금이 사천사백억이나 터졌어요. 여러분들 지금 일 차 매수가 나온 뒤에 낙폭 키워서 이 차 매수가를 터치할 뻔했지만 여기 볼까요? 칠월 십구일 날 칠만 구천구백 원까지 터치했죠. 실제적으로 매수가 이 차인 칠만 구천육백십오 원은 터치하지 않았습니다. 아, 그래서 현재 매도가는 팔만 구천사백오십팔 원 되겠습니다. 만약에, 아, 오늘 장중에 칠월 이십사일이죠. 월요일 장중에 만약에 장 시작과 동시에 갭하락으로 칠만 구천육백십오 원 터치했다 그러면 매도가는 팔만 사천백구십 원 되겠습니다. 바닥은 오만 팔천구백구십오 원이니까 아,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오늘 기준 매도가는 팔만 구천사백오십팔 원 일 차 매도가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.